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평양여군장교 비단금티비로 새해 이천이십일 년 어, 첫 방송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 새해 첫 신년 축하 방송은 제가 해드렸죠. 네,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하시는 일 대박 나시고 모든 가정들의 행복 열차를 타시고 웃음과 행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 친구와 함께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저희 친구와 함께 하는 방송을 여러 번 보셨죠? 저희 친구가 말을 엄청 잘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 제가 말을 아 할 때면 <laughs> 어 할 때면 벌써 열 마디가 나와서 저는 이제 벙어리가 되는데 한번 여러분들 직접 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또, 또. 아이고.
자, 오늘 제가 친구를 이제 초대를 했는데 어, 지금 이때 시점에 설날이지 않습니까? 북한은 새해 들으면 양력으로 일월 일일, 그러니까 신정이겠죠. 신정을 더 크게 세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지금 이때 시점에 우리 친구가 양강도 혜산 국경에서 장사의 왕이었어요.
맞아.
때왕, 따왕, 따왕, 떼빵 있잖아요.
<laughs> 진짜.
떼빵. 예, 그 큰 장사를 했었는데 우리 친구의 스토리를 제가 듣고 싶은 게 지금 이때 시점이면 도대체 설 명절이잖아요. 크게 세는 설이기 때문에 그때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북한에는 뭐 저도 있을 때 뇌물 좀 <laughs> 많이 받았었는데 분명히 그런 뇌물 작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응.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당연히 있지.
근데 어떤 종목들도 있, 있을 것 같은데 뭐 딱 규정은 되어 있지 않지만은.
응. 응. 그래. 북한도 뭐 시장 경제가 밀수제를 통해서 다 돌지 않아. 그런데 밀수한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법관들은 그 설명절이면 제사도 지내야 되죠.
음. 아,
어, 그러니까 법관들이 그 요구가 대단히 들어옵니다.
당연하죠.
뭘, 뭘, 뭘 달라.
<laughs> 그렇지.
그래가지고 기본 서장들은 딱 앉아서 그 밑에 순찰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시켜요, 저희들한테.
촥 이러고 앉아서. 음.
그러면 그 뭐 그룹바들도 나오죠. 그룹바라는 거는 그 비사회주의를 단속하는 그 그룹바 단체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비사이즈 그룹 봐.
거기 그룹이. 그분들을 시켜가지고 뭘 뭘 뭘 뭘 해달라 하면은 저희는 또 저희 대반이 중국에 있죠. 그분은 저를 만난 다음부터는 진짜 이런 상선물도 막 어느 한두 집을 주던 게 나를 만난 다음부터 달구지에다 <laughs> 열두 개, 열세, 열세 박스.
아, 아. 근데 그게 무슨 뭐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거기에는 바나나, 수박, 딸기, 귤, 갖가지 그 상에다, 어, 남방 과일들, 볼 수 없는 과일이죠.
어. 아, 과일들. 남방 과일들이네. 북한에서 볼 수 없는. 음.
그러니까 남방 과일들이 그 박스 하나에 꽉 차 있어요. 저 우리 대반이 정성스레 연계 그거 열어보면 다 한성질이거든요.
음, 그걸 이제 제물로, 어,
그래가지고 북한의 그 법, 법관들은요, 그 상소물을 받는 게 전투예요.
음,
설날에는.
오,
그래가지고 어, 설날 지금 이십구 일, 삼십 일부터는 그걸 막 밀수청에서 지들이 카바를 서갖고 받는 거예요.
아,
다 받아가지고.
음,
근데 이 밀수 상소물을 받을 때는 특별히 단속을 안 합니다.
음,
크게.
아, 또 뒤를 봐주겠지, 또, 음,
아, 명절을 쉬는 건데. 그렇죠. 그래가지고 국경경비대 그 군관들도 어, 나왔다가는 아, 뭐 법관들이 뭘뭘 요구했으리 이걸 받는 거다 하면 설명제를 쉬는 그 뭐 상소물까지 뭐 회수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음, 음, 아,
그분들도 사람들이니까. 그래가지고 명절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아기자기하게 모든 걸 사놓고 어, 거기에 맞게 또 제사상도 조상들한테 올리고 이래가지고 어, 제사도 올리고.
아. 그러니까 제사상을 차리기 위해서 지금 법관들한테, 법관들이 그걸 요구한다는 거라잖아.
그렇죠. 기본 상수. 우리 회사는 밤 열두 시에 제를 지내는 집도 있어요.
응, 음, 일월 일일 날이?
밤에. 예, 예.
응,
그래가지고 저도 그 우리 그 북한에 있을 땐 열두 시 만에 제를 지내러 가거든요.
응, 음, 음,
제사를 지내고 그때 뭐 잠을 못 자요. 이 설전에는.
음,
거기 풍습에. 그래가지고 오면은 아, 그 저희가 밀수에서 받은 것 갖고 상소물을 조상들한테 올리고 이러면 뿌듯하거든요.
음, 음,
그 상소물 하나가 값지기 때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상소물도 그 남방 과일들이에요.
음,
몽땅.
음,
우리가 북한에서는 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
북한 일반 주민들은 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걸 한 우리 대반도 혼났죠. 저를 만나. 막 우리 대반이 이 유튜브를 보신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를 보면은 기급을 할 거예요.
어, 저, 저 여자가 지금 저기 가서 방송을 하네 하면서.
어. 기급을 할 거예요.
어, 근데, 어, 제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그, 법관들한테 그렇게 뇌물을 거이는 데는, 그, 그냥 뭐, 그냥 거이는 건 아닐 거잖아요.
그분들도 고생도 많고 이랬어요. 음. 음.
무슨 목적이 있어서 거일 거잖아요.
그 우리가 그렇지 당연히 내가 밀수를 하니까 그분들한테 카바를 좀 잘 써달라.
자기 장사를 하자면 또, 어. 아, 딜을 좀 잘 봐달라.
어. 내 밀수를 하는 건 뻔히 알겠죠. 그분들이 아까 이, 이 훗날에 무슨 일이 생겨도 좀 어떻게 해달라면 그 사람들은 그만짝 먹은 것만 짝 다 해줘요.
어, 음. 근데 지금 이때쯤이면 또 국경여선에 무슨 중앙당에서나 뭐 검열도 내려오는 거 있지 않나요, 혹시?
그건. 그렇지, 마땅히. 이, 이때 되면요, 그 일 년간 총알하는 거예요.
어, 어.
어, 비사회주의 그룹바라는 게 나와요.
아, 그렇지. 음.
비사회주의 그룹바가 먼저 들어오고 그 뒤로 보위성검열이 마지막으로 또 들어오는 거예요.
여때쯤에 들어와야 먹을 게 있고 좀 뇌물도 받을.
음, 그렇지.
근데 검열 자체가 뇌물을 받기 위해서 들어오는 검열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 그것도, 그, 그것도 또 있고, 마지막에는 검열 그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밀수제들을 쳐.
어, 음, 음,
밀수제들도 진짜 내가 살기 위해서 뭐 약재나 뭐 그런 걸 한 거 갖고는 안 따져.
음, 어,
우선 첫째 일 위에 오는 건 임시매매야.
아,
임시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중국에 우리 북한 여성들이 팔려갔다가 거기서 붙잡혀가지고 또 교도소로 해서 나와가지고 감옥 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 북한 내부에 알려지면서 어, 일순위로는 임시매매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경 연선에 기본 검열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분들이. 그렇지.
국, 어, 그렇지.
국경을 통해서 모든 임시매매가 되는 거예요.
근데 특히 해상 같은 경우에는 인신매매가 심각한 게 강 높이가, 강물 깊이가 깊지 않다고 하더라고.
음. 안 깊어. 안 깊고,
좁고 얕고 이렇다 하더라고.
음, 그 아무리 깊은 물에 들어가도 그저 허리여까지만 오지 더 깊지는 않아요.
너비가. 어. 아, 해산 쪽이.
예, 두만강보다는 얇다고 봐야죠.
음.
얇아가지고 그쪽으로 많이 국경을 깨갖고 왔어요.
근데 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그 밀수를 할 때 도대체 어떻게 밀수했어요?
음, 음.
철로 했어요? 아니면 강으로 했어요? 어떻게 배낭치기를 했어요? <laughs> 나 그거 알고 싶어. 밀수의 왕이면 어떻게 크게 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밀수를 또 이야기하자니까 바늘도적이 서도적이 된다는 옛날 속담이 있어요. 저도 이런 간은 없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저희 시아버지 자체, 자체가 또 경찰 보안서장이고, 예, 여기로 말하면 서장, 경찰서장, 거기는 보안서장이라고 해야지.
아, 음, 음, 음,
그래 하고 이러니까 또 제자들도 있고 이러니까 그 덕을 받아가지고 많이 그 덕을 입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어, 오, 오,
그래가지고서 밀수를 하거든. 밀수를 하는 게 또 금속, 음, 동 같은 것도, 그 다음에 어, 파고철도, 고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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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수. 음. 오, 파고, 고철도 한다고?
어. 근데 생계를 유지하는 그 진짜 보따리 장사가 제일 막벌이 그 밀수가 제일 싼 밀수가 파고철입니다. 예, 파고철을 저는 파고철 같은 건 무거워서 안 하거든요.
아,
또 그리고 세붙이지 이러니까.
음, 음,
근데 일반인들은 그걸 있지 메고 압록강을 가가지고 또 그걸 팔아서 또 돈을 하루 그 입사를.
아. 그러니까 돈이 좀 이제 자기가 밑돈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적은 돈 가지고 하는 장사꾼들이 이자처럼 제일 싼 장사가 파고철 장사라고.
음, 음. 그래 파고철 장사꾼들이 많았죠.
자기는 뭔 장사를 했어?
나는 글쎄 이제 말하듯이 바늘도적 소도적이 된다고 맨 처음 밀수란 거 몰랐어.
어, 음,
몰랐는데 그 압록강에 가가지고 남들이 다 밀수를 하대. 그래 에이, 나도 좀 밀수를 해본다 하고 그 동이 있잖아.
음, 음,
빨래 소랭이다가 있지. 막 담아가지고 나갔어. 나갔는데 담배를 던지대.
음.
그 짝에서 담배를 주더라고.
오, 오, 음.
그때 그 별 담배랑 나올 때. 근데 그 담배를 받다 나니까 거기서부터 아 밀수에 맛들인 거야. 아 이거 뭐 조금씩 조금씩 불어나지.
<laughs> 어,
그래가지고 나는 기본 약재, 약초 장사에다가 금속, 그 밑에는 금속이겠죠.
아, 약초. 음,
어, 약, 기본 약재만 하려면은 이게 밸런스가 안 맞고 그 약재 밑에는 금속이 깔려져 있었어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톤으로 어, 한 자동차에 보통 석 톤, 넉 톤씩 들어가요.
금속이라면 뭐지? 동?
동, 동이지.
아, 동.
파고철 말고 동.
기본 이제, 어, 북한에서는 이제 고난의 행군식에 그 공장 기업소들이 다 서니까 동선을 다 뜯어 팔아서 중국에 넘기는데 자기 같은 데 넘겨가지고 이제 어, 직접적으로 대방을 했겠네.
음, 음, 맞아. 음, 그것도 아, 우리 해산 사람들이 그래 해산 사람들이 또 뭐 무산이나 뭐 저기 어디 뭐 어, 함경북도 뭐 그런 데 가가 차를 대절내서 가지, 가질라 가요.
붙잡히면 총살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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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분들은 그거나 넘겨주는 사람들이지.
응, 응, 응.
가지다 직접 그 바닥에 원바닥에 들어가 가지고 매, 매진량이 뭐 동이면 동, 파우처럼 파우처 있는 그 매진 원천지에 가는 거예요.
응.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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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서 그분들도 초소를 다 끼고 옵니다. 시포 초소란 게 있어요. 시포 초소란 거는 군대 초소예요.
응.
군대. 군대 보위부 초소라고 보면 돼요.
그렇지.
그 초소를 통과하기 엄청 힘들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또 있잖아.
응,
간부집 그 마누라들이거든요.
그렇지. 어, 어.
아낙네들.
<laughs>
북한은 남자들이 장사를 못합니다. 남자들이 장사를 하다가 법관한테 튀면 죽도록 맞아대는 거예요.
빼도 백도 못하고 그냥, 어. <laughs>
그런데 그 법관들이 대결을 여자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여자가 붙잡히면은 때리거나 뭐 어떻게 깜박 어, 그런 건 없어요.
좀 애교도 떨고, 어, 뇌물을 주고.
그 벌써 국밀수를 할 때는 얘들은 우리한테서 그 경찰들은 돈을 쫓고요.
음,
기본 돈이니까 그 세상은. 그래가지고 그 돈을 위주로 해서 움직이는데 국경 초소도 그 보이, 보이 초소 도로 있잖아. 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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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스콘 같은데 또, 또 지나가면 또 일 호 첫 번째 초소, 두 번째 초소, 세 번째 초소 이렇게 통과해야 되거든.
아, 어,
그 통과를 시켜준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그, 그 도로를 통과시켜준 사람은 서비를 받아먹죠.
음.
서비라는 게 그게 뭐냐면 뇌물이지.
돈, 뇌물, 어,
음, 자기가 어, 건당 건당 내가 오늘날에는 네 카바를 써줬지 하면 그날 카바만 딱 줘야 돼요. 그 카바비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
어, 북한 돈으로 십만, 이십만 이렇게 규정이 되는 거예요.
음.
한 개 초소를 통과할 때는 얼마, 또 다음 초소 통과할 때는 얼마, 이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오는 게 거기 다 진짜 보이지도 온 마누라들.
참,
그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
그래가지고 저 직접 저한테 밀수제를 통과하고 이, 이 여자들은 어, 대꼬들, 메뚜기장에 대꼬들 안 줘.
오, 오, 응, 음, 음, 음,
소리 날까봐. 왜냐면 그 차에다가 벌써 두 톤씩 이거 그 도, 그 동을 가져오는 거예요.
음,
동을 가져오면은 밀수제한테 줘야 나 소리 안 나지. 벌써 얼도장, 메뚜기장에 가서 그것들을 주면은 얘들은 형편없이 뜯어먹거든.
어,
졸, 졸농간질도 하고 이래가지고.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그게 약재에다가 그 금속을 싣고, 예, 금속을 거기다 싣고, 어, 불법이지요.
금속을 많이 했구나. 어, 이 정도 하면 여러분들 총살감이에요, 북한에서는.
불법이니까, 음, 그러니까 그 위 포장은 약, 약재는 포장이라고, 위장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지. 이 정도의 진짜 금속 장사라고 하게 되면 제, 저도 봤는데 북한에 있을 때 직접 총살하는 거 봤거든요.
그래,
동손을 팔아서 중국에 팔아 넘긴 사람을 총살하는 걸 진짜 내가 눈앞에서 봤는데 아마도 우리 친구가 북한에서 이런 장사를 하다가 진짜 제대로 붙잡혔다. 제대로 뭐 이자처럼 비사그룹바 검열에 뭐 완전 시범 케이스만 걸렸다라면 총살이지.
그 비사 그룹바 들어올 적마다요.
음.
그 저희들은 <clears throat> 앞짐 뒷짐이라는 밀수도 앞짐 뒷짐이 있어요.
아, 어,
앞짐이라 할 때는 저희가 주는 북한 밀수제들이 짐을 중국에다 넘기는 걸 앞짐, 앞에 짐, 뒷짐이라 할 때는 갔다 왔다 내가 짐을 주고 또 짐을 받을, 받아야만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laughs> 어, 그렇지.
유훈이.
맞아.
그러면은 우리 경비대 뭐 법관, 보위부, 안전부 이게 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카바비를 뽑는 거예요. 내가 약재를 주면은 티비를 뭐 열다섯 대씩 그 롱구바, 일, 일본 말로 롱구바라는 게 있어요.
아, <laughs> 어, 어.
여기 멤버차.
여기 스타렉스. 여기서 말하는 스타렉스.
음, 음. 그 차에다가 열 대를 실어요. 열 대를 싣고 카바를 쫙 서갖고 또 나가요. 티비.
음.
예, 그러면은 앞뒷짐을 해서 다 버려야 돼요. 저희가.
아, 대단한 밀수 장사꾼.
그러니까 정말 그 힘은 육체적으로 피곤은 하죠.
<laughs> 음,
어, 돈은 많이 떨어지지만, 어, 그런데 그, 어, 또가리 밀수를 할 때는 연선에서 뭐 키로,
음. 나는 말 듣고도 몰라, 또가리가 뭔지.
또가리란 자체는 뭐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배낭, 예, 보따리다 요만 짝시 하는 사람들을 또가리라요.
어. 아, 배낭 장사꾼을 또가리 장사라고. 아, 그건 어디의 사, 사투리예요?
그게 우리 해산에서, 어, 중국에서 기다리는 그 뭐 짐이 물 만들거나 이러면 중국말로 왈라, 왈라, 왈라.
해산 사투리. <laughs> 나 처음 들어본다, 야. 어. 왈라, 왈라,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났어.
에이, 이제 끝장이 났다.
아, 이거 왈라 됐구나. 이게 자연히 중국에 다니다 나니까 말이 나온 거야.
아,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아, 왈라 시켰네 하고 또 말하지.
아, 어.
왈라 왈라 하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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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중국 사람들은 왈라 왈라 하면 물, 물 만드는데.
끝났다.
어.
에이, 이제 끝났다. 물 됐다 하는 걸.
그래서 밀수하면서도 물을 만들 때도 있고 또 그만한 돈을 또 봉창해서 또 들어가는 때도 있고 울고 웃으면서 바쁘게 막 숨이 참이 떼다녀요.
음, 음, 그렇지.
떼다니다가 일 년 십이월 달 이해는 그 약재가 마지막 그 겨울이 지나가지 않아. 그리고 이때는 약재가 없어져.
음, 음, 음.
그러면 마지막 탕으로 설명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
그래가지고 마지막 짐을 어, 대반이 들어가기 전에 약, 약재만 받는 대반이 그때 철에는 또 중국 쪽에서 나와요.
음,
그분들도 어디 분이신 줄 압니까? 한국 분들이더라고요. 제가 과연 이 내를, 내가 보낸 약재가 어디로 빠지지 하니까 한국에서 들어온 분들이 연변, 연변에 들어가가지고 어느 한 시골 마을에다 집을 잡아가지고 그분들은 직접 연선에 안 들어갑니다.
아, 아, 아,
왜냐면 자기네도 잡힐 수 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잘못 장사하다가는 연선에서 그 자칫하면 간첩 그런 거 혐의를 받을 수 있어.
음, 음, 음. 오, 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부호관들은 그 약재를 중국 사람들한테 던져가지고 거기서 어, 그 사람들한테 책임을 다 주더라고요. 이 권위를.
아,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돈 뿌려가지고 차고에 몇십 톤이 차면은 철로 연변 쪽으로 빼더라고요. 그 짐을. 아, 이게 바로 한국에 들어왔구나.
음,
이 짐도.
아, 그렇지.
우리가 모르지만은 우리가 모르게 아마도 북한에서 저희가 밀수했던 모든 약재들이 들어오실 수 있다고 봐요.
아마도, 어, 어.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중국에서 들어온 약재다고 해도 그게 북한에서 들어온 약재를,
싸게 들어오실 수 있다고 봐요. 음. 진짜 나는 그 북한하고 아, 한국하고 길이 열린다면 진짜 북한의 그 약, 저도 알아봤대서 여기더라.
음, 음,
아, 과연 북한의 약재를 들여올 수는 없을까?
음,
이런 것도 있네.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까지는 못 가졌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보니까 여기에 다 들어오더라고.
어.
그것도.
아, 참 오늘 우리 친구의 어, 북한에서 진짜 지금 이때쯤에 어떤 장사를 했냐 하고 아, 궁금했던 그 사항들을 물어봤더니 아, 어마어마한 장사를 했네요. 북한에서 정말 붙잡혔더라면 땅땅하는 총살감이죠.
음. 그 설명절 준비를 그래서 하지, 이때는.
네. 어, 어, 정살감인데 아, 정말 큰 장사를 했던 이런 장사의 여왕의 스토리텔링을 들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정말 실속 있는 스토리텔링을 직접 옆에서 들으니까 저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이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너무나도 실감나는 것 같아요. 탈북민들이 북한에서 어떻게 살아왔고 또 북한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북한의 실상에 대한 정말 실속 있는 이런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북한을 알아가고 또 저희 탈북민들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남북의 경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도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스토리텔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평양여군장교 비단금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친구의 스토리를 들어주시면서 즐거우셨죠, 여러분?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